아, 근데 언니 그 애쉬 궁 무슨 일이야?
원래 애쉬궁 대충 막 쏘라고 그랬다고.
근데 지금까지 하나도 맞은 게 없는데?
빡겜 모드 보여줘? 진짜로? 지리는 킬각. 펜타죠, 펜타, 펜타! 펜타, 펜타! 서포차. 나 시즘하고 주영이랑 듀오 하, 할게. 기다려봐. 아, 힘들어. 여, 여, 여보세요?
하위 하위.
주영아, 나 아펠리오스 해도 돼, 그럼?
아, 이백 개 미...
안,
하고 싶은 거 해, 언니.
나 아펠리오스 하고 싶어. 아, 손절각이 아니라 주영이 같은 서포터랑 있어야 아펠리오스 같은 거 꺼낼 수 있어.
앞에라면 <laughs> 오늘 내로 승 못한다고? 기적을 보여줄게.
아, 주영아.
아, 야.
너 아펠리오스 싫어서 일부러 그랬어?
<clears throat> 아니지, 아니지.
너 수상해.
아니지, 아니지.
아, 너 수상해.
아펠 승률이 이십팔 퍼센트인데 다찌야만 하지.
어차피 언니랑 하니까 플랫 사 하나 만나고 골드 이.
아, 뭐야. 항상 만나던 애들 만났네.
아니, 언니 앞에 폐급인데 왜 이렇게 입만 살았어?
너 미션 받았지? 그러면 아, 이제부터 너랑 듀오할 때마다 아펠리오스만 한다? 아펠리오스 밴하지 마. 아, 그럼 루시안 할 거야. 개빡쳐, 진짜. 코코모 한다? 트리스타나 한다?
네, 트리스타 트, 트.
아펠리오스 밴당했어요.
언니 이거 승당 오백 개 미션인 거 알지?
어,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골드, 골드 잡히는데?
승리시 각방 백 개 기억이요.
주영아, 이거 너 내 방에서도 각방 백 개? 도전!
도, 도전이라고 했어?
어.
아니, 교전이라고.
해야지.
교전이라고 했지, 교전.
도전이라 했는데? 왜 도전이라 하면 안 돼, 지금?
듀, 두, 어, 듀전이라고 하면 안 돼, 듀전?
갑자기? 뭔 소리야?
어. 아니, 이 언니, 이 언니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요?
사이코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교전이라 하자. 교전.
그래, 교전, 우리 교전이라 했다.
승리시 각방 이백 개.
사이코림이 승리시 각방 이백 개 추가해서 삼백 개야, 각방.
어, 그러면 각방 팔백 개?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주영아, 너 지금 티어 어디야?
난 언니를 믿. 이거 플랫 사.
이거 말고.
아니, 부캐도 <laughs> 민창기 오빠랑 듀오하면서 플랫 삼까지 떨궜어.
그 오빠 패장러야.
그니까 씨패장러야 진짜.
그 오빠 레알 패장러야.
근데
그 오빠랑 게임하면 안 돼.
진짜. 근데 내가 듀오할 그 티어가 그 오빠밖에 없어.
골드랑 듀오하면 되잖아.
<clears throat> 듀오할 사람이.
언니가, 언니밖에 없는데 언니가 안 해주잖아.
<laughs> 뭔 소리야. 그거 모함이야.
아, 지금 내가 맨날 언니한테 와가지고 언니 듀오 하면 아, 나 피곤해서 이 판만 하고 자려고 하는데 맨날 어?
너는 맨날 늦게 와. 너 제발 나랑 비슷한 시간에 오던가.
언니 이거 쳐 이거 쳐.
아, 싫어, 싫어.
까비. 천천히 밀어도 되겠다.
십손모스마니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이제 에페자.
채팅창 봐.
어?
오케이 풀. 이게 뭐야? 이렇게 건방져? 뒤질라고.
힐 안 써?
오케이 힐. 오케이 힐.
나이스. 나이스 박주영.
<laughs> 나이스 임아니. 아!
씨발.
언니 쟤가 나 쳤어.
복수해줘? 플래시 써서 죽여줘?
어.
플래시 써서 죽여 말어.
어. 맞추긴 했어. 얘 죽여줘. 나이스.
죽였어.
탈진까지 빠졌어.
죽여 말어, 저 새끼. 죽여 말아.
아니 나 힐도 있어. 아니, 참아 참아. 미니언 쳐. 우리 집 가야 돼.
어?
상대가 못하는 겁니까? 우리가 잘하는 겁니까? 임교수님.
둘 다죠, 둘 다. 리신 늑대.
응.
나 마나 없어, 좀.
끌어들임. 나이스.
주영이 시야도 개좋네. 정글 올 것까지 알고 있네.
주영이가 이 정도기 때문에 주영이 올려치기 존나 하세요, 앞으로. 무슨 대회 같은 거 나간다면.
<laughs>
주영이? 걔 존나 잘하던데. 따봉. 아, 재미나. 이게 롤이지. 아! 공 쏜다?
너 여기 있잖아.
아이, 그냥 막 쏴보는 거지.
이거 유 이거 해서 삼 대 사 해보자. 그냥 평타 치면 돼. 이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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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면 돼.
응? 아, 나 괜히 썼다.
이거 쳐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나이스. 뒤로 오지. 아 이거 헤카림 위로 가가지고 존망했어.
아, 큰일 났는데? 아, 헤카림이 이거 다이브 왜 치지?
아니
주강, 주교수님 강의인가요? 수강생 임아니? bottom을 박살내는 방법.
그냥 궁방원 미포 그냥 끔살 당할 것 같은데. 오케이. 이용 도와주고.
아. 아이씨.
근데 밀어서 쟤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거 어땠어? 야랑랑.
궁이요? 아, 모르겠습니다.
반응을 안 해주냐고.
지렸어, 주영아. 그냥 좀 당연해서 이제는.
오케이. 아 레오나가 나봤는데 언니 사나? 아 근데 언니 그 애쉬 궁 무슨 일이야?
원래 애쉬궁 대충 막 쏘라고 그랬다고.
근데 지금까지 하나도 맞은 게 없는데?
무슨 소리야. 나 여기 다 여기에서 이, 한번 리신 맞췄었는데.
리신 노플. Oh, shit! 언니 이거 W, W.
응?
Nice. 리신, 리신. Oh, shit! 에이트록! 뭐냐고.
이거지! 블루 얌얌. <laughs> 아, 맥킴띠 하여.
<clears throat> 꽁.
오하, 오하. <laughs> 아, 몰래 보려다 걸렸구나. 아, 나 뭐야. 아니, 모메킴님 보-, 안 보여요? 씨에스 백 개 차이? bottom이 얼마나 박살났는지 안 보여? <laughs> 아이씨. 아, 주영아, 서포 차이래. 서포 차이 맞긴 해, 근데.
<laughs>
아, 근데 그거, 이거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원딜도 그거인 거지.
언니가 특히 내 말을 잘 들어줘. 그 bottom 듀오 할 때.
나 다른 사람 말은 잘 안 듣긴 하잖아.
맞아. 맞지, 맞지. 그게 맞지. 와, 진짜 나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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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오케이, go go go.
죽여버리자, 죽여버리자. 리신, 리신, 리신.
Oh, shit!
이거지!
타워 쳐봐, 타워 쳐봐.
벽 느꼈나, 벽 느꼈나, 제군들?
씨앗하고 완성됐어.
주영아, 저 새끼 나 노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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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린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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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맞아줄게, Q.
임아니의 호위무사들이 어, 지금 세 명이나 있는데 날 노려? 어. <laughs> 아이씨, 호위무사들이 핫타치였다고요? 심각스. 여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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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길로. 아씨.
난 힐로 모든 걸 다 했다.
아이소.
여랑라.
바스오타!
좋다!
근데 원래 이렇게 프리징 당하고 막 씨에스 몇십 개씩 차이나고 이러면 좀 봐줘야 되는데 정글이. 정글이 그냥 bottom 버렸어. 그래서 얘네 지는 거야, 맞지?
우리가 버리게끔 만든 게 우리잖아. 그래서 이게 우리야. 여랑라. 아, 왜 호응 안 하냐고.
어? 일절 말하라고! 오, 딜링 중.
아야. 여기만 서 있어도 게임 끝난다. 그걸 왜 내가 먹어?
어! 어, 주영아! 어, 주, 주.
괜찮아, 괜찮아. 언니, 언니, 그 kiting, kiting.
주영아, 무빙! 주영아, 무빙 실패! 주영아!
이거는
주영아! 인연 진짜 역겨워버려. 어휴, 이 병사마. 나한테 지면 존나 수치스럽겠다. 뭔 소리예요? 공 날라가요?
스팸 초대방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버스 타고 채팅 밝히고 있네 자발.
아, 나도 잘했어, 근데. 원래 원딜은 서포트 잘하면 원딜 차이인 줄 암.
음.
맞지, 맞지?
하.
와, 승리!
승리.
아, 근데 주영이랑 bottom 가면 벨붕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진짜로. 무조건 이겨. 절대 질 수가 없어. 질 수가 없어. 질 수가.
<clears throat>
Not bad. 저 새끼 에이피, 어, 헐. 주영아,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모티콘인데 너 그거 어, 어떻게 얻었노? 와, 꽃게 개부럽다. 레알 개, 개부럽다. 나 이것밖에 없어. 야, 펭귄. 야, 펭귄.